안녕. 제가 오늘은 보라분홍TV를 찍으러 왔는데, 먼저 오늘 제가 바스볼을 만들 거예요. 아이클레이. 맨 마지막 이 보석들, 이 안에 보석이 있어요. 보석들이 필요해요. 그러면 만들어 고고시. 근데 친구들, 제가 지금 이렇게 보석과 클레이를 들고 왔어요. 먼저 이 클레이를 조금 떼줘요. 떼주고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가서 여기 자기가 원하는 걸 딱 한, 잠깐만요. 보이죠? 여기에 딱 넣어서 이렇게 만두처럼 그리고 또 동그랗게 말아요. 자, 이렇게 놔두면 되겠죠? 맞아. 여기 또 있어요. 오, 100개 아니에요. 근데 100개, 그쵸? 그걸 또 떼서
만두 같은 거 팔 수 있나?
이걸 조금 뗐죠. 이거는 작은 걸 할 거예요. 요거.
5만 원씩 사면 2만 원 사주면.
어디 갔어? 저는 그럼 이걸 어디 갔어? 아, 요거 넣어줄게요. 큐브. 아, 그냥 이거 넣을게요. 진주. <clears throat> 잘 돌려줘요. 면 됐죠. 아, 진짜 큐민이다. 이제 이걸 또 떼요. 떼요. 그러면 여기 지금 큐브 있죠. 큐브. 이 큐브를 이렇게 잘 말아요. 진짜 제가 만든 거를 지금 옆에 가져올게요. 여기 일로 와주세요. 이게 만든 것들. 야, 붙었어. 디딘. 붙었어. 디딘. 여기 여러분 제가 놨죠. 여기 이걸 여기다 줄게요.
귀에 딱 보이게. 다음은 이거 보이시죠? 이 클레이. 아, 여기 클레이가 예전 거라서 묻어서 제가 엄청 지금은 짜잔! 이 하트 모양. 하트를 딱딱 돌려요.
우리 거짓말하네.
기다려주세요. 아, 네 친구들 이렇게 됐죠? 또 아이클레이를 꺼내줄게요. 기다려주세요. 네 친구들, 제가 다시
민경이 다음 주고 하리는 이번 주라대.
클레이 들어왔습니다.
못 가서 생일가지고.
이거 봐봐요. 우와, 바품이 생겼네요.
애들 초대한다고? 애들 초대한다고 하면 아니고 우리끼리.
이거 뭐지? 짜잔. 여기에 이제 꼭 눌려야 돼요. 꼭 눌렸죠? 그러면 이제 여기 뭐지 보석이 있는데 이 보석은 너무 양이 많아서 못 굴리죠. 자, 그래서 여기 이 꽃 모양이 있습니다. 이걸 여기 꼭 넣어서 잘 돌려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아, 네, 친구들 이렇게 돌려왔어요. 붙었네요, 여러분. 기다려주세요. 아, 네, 친구들 다시 돌아왔네요. 자, 이제 있는 거를 다시 짜잔 이렇게 들고 왔죠? 이렇게 말아요. 먼저 사탕처럼 꼭 눌려요. 여기 지금 뭐가 있죠? 그렇죠. 보석이 있는데 이걸 딱 한 개 집어서 넣고 이걸 이렇게 올리고 옆으로 올리고 그 옆으로 써 동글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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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주세요. 네, 친구들 하고 왔어요. 아까 그럼 더 자세히 짜잔. 아, 여기 좀 더 당겨드릴게요. 계속 붙네요, 얘네가. 네, 친구들 다음 아이클레이.
비켜, 비켜, 안 돼, 살려줘, 살려줘. 비, 비, 만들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. 내 친구들 이렇게 만들고 왔어요. 한 개. 자, 그러면 이거 다시 배워. 안 돼, 살려. 제가 여러분들 하얀 색깔 바탕으로 만들. 하얀 색깔 바탕이죠? 아, 여기 클레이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자, 여기서 또 보석을. 자, 너희들은 좀 가 있어라. 얘네 좀 내보내고 올게요. 네, 이번 다시 보석들을 들고. 이번엔 여기 있다. 여기 있니? 여기 있는 여기를 기다려주세요. 이거 보고 있으세요, 보석. 여기 됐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주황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. 마지막은 이 색깔도 너무 예뻐서 이것도 선택했습니다. 이거는 여기 좀 뭐가 예쁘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고요. 저희 보라분홍TV 많이 시청해주세요. 네, 친구들, 오늘은 자, 없어져라. 아이야! 네, 친구들, 제가 오늘은 이 바스볼 서프라이즈 에그를 만들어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그러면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필수!